개수도 많이 안 하고 무게도 억지로 안 하고 버티면 뭐 할까? 버티면 레슨 5회 무료. 들어가 들어가 더 더 더. 오케이.
아, 이거 못해. 아, 못해, 못해. 아. 야, 너가 보내줘야지.
올림피아 하면 내가 진짜 기업 스폰 받아올게. 네 그냥 경비 공짜 할 수 있게.
이거 어쨌든 너가 보내줘야지. 시작할 수 있거든.
하려면 주유가 더 들어가요.
아이.
<laughs> 16kg부터 진행합시다.
첫 세트부터 16? 이게 워밍업이니 혹시?
현재 씨는 20kg 못 버티고 많이 자빠졌어. 골반이랑 대퇴골의 느낌을 좀 잘 잡아줘야 돼서 외발 운동부터. 상체는 늦게 내려가고 하체 먼저. 엄지발가락 눌리면서 밀어줘야 돼. 그렇지. 손이 조금 더 앞으로 나가줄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 쪽으로 조금 더 먹게. 오케이. 원래 그리고 편측하고 대부분 바로 하시는데 한 10초에서 15초는 쉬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제 심장과 폐는 공유를 하고 있잖아요. 힘들어?
힘들다. 큰일 났다.
선생님 시끄러워요. 장난입니다.
와, 무서운데?
야, 16kg인데 왜 이렇게 비장해? 다리가 밀린다가 아니라 골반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갈게. 상체 고정하고 무릎만 살짝. 상체 각이 점점 죽으면 안 돼. 너무 좋아. 두 개. 오른발이 지지지면 더 좋아요. 한 개 더. 오케이. 발가락에 힘을 너무 많이 주거든? 근데 발바닥 여기 면, 평수면에다가 많이 줘야 돼. 발에도 쥐가 날 것 같아야 돼.
이렇게 발가락.
태민이는 그 11월 몬짐 classic physique 준비하고 있고요.
클피 뛰어보고 top 6 안에 못 들면 바로 접어버리려고. 그리고 오픈 가야죠.
보디빌딩 접기 선언?
아, 보디빌딩은 못 접고.
예비 와이프 여자친구 아이언이한테 거의 세뇌해놨더라고요. 운동 딱 할 때 난 일하는 거고 넌 운동하는 거야 라고 말하더라고요, 바로.
아, 맞지, 근데. 이걸 해야 돈을 버는데.
저희 기업 스폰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보고 있는 사람 엄마 아빠 일 돈 많이 버시는 분들, 내 거 보는 사람 돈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 이 다리 없다고 생각해야 돼. 뒷다리가 힘이 들어가면 앞으로 밀려. 그렇지. 10개까지만 하자. 좀 더 밀어. 여기. Good. 골반이 돌지 않게 최대한 이 골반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몸이 살짝 돌았다는 느낌 반대쪽. 두 개 더 하자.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면 좋아하더라고.
오늘 말 못하겠다. 와.
아, 제가 편집자를 새로 구했어요. 제가 상민 씨 옛날에 소개받았었는데 먼저 그때 계약했으면 조금 더 쌌을 텐데 몸값이 너무 올랐어.
<laughs> 잘 나가네.
재상 형님도 걱정하시더라고. 내년에 또 오르는 거. 아니, 보디빌딩 업계 사람들이 가난해서 그래. 이게 돈을 쓸어 담으셔 지금. 코 묻은 레슨생들 돈이 다 이쪽으로 가고 흐르고. 너무 많이 쉬긴 했어. 포즈 3초. 몸 흔들리지 않고 골반 돌려, 더 돌려. 그렇지. Up. 뒷다리 힘 빼셔야 돼요. 둘. 외측선이 살짝 밀려나가는 느낌. 엄지 눌러놓고. 그렇죠? 주먹 좀만 더 늘어뜨려. 그렇지.
4개. 호흡 좀만 잡아. 근데 얘가 지금 21주 정도 남았거든요. 바로 안 빼고 한번 체중 올렸습니다. 지금 120까지 올리고 빼기로 했습니다.
거의 PD님 볼 때마다 한 1kg씩 올리고 있어.
얘는 두 세트만 할 거예요. 편측성 운동을 너무 많이 털어버리면 뒤에 메인 운동들이 조금 잘 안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웜업이야.
지금 두 세트 했는데? 와.
가세요 빨리. 한 세트 했잖아. 그 엉덩이 뒤로 빠지다가 지금 밀어야 돼. 오케이, 훨씬 낫다. 얘가 최대한 늦게 내려가. 얘 접히고 밀어. 접히고 밀어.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렇지. 야, 목이 이상한데?
목 운동하냐 질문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진짜.
목 운동 기기 있어. 보여줄까? 이거 한번 써봐.
목 운동하는 사람이 있어?
없지?
이렇게?
잘 어울리는데?
서서 뭐 어떻게 해? 오.
가만있어, 가만있어. 고기 들어, 고기 들어. 숙여. 어때, 어때?
야, 이게 운동이 되는 거야?
아니, 숙여서 해야 돼, 숙여서. 원래 숙여서 드는 거야.
이렇게?
어, 숙여서 들어.
이거 너무 이렇게 굴욕적인데? 아, 그만, 야.
자, 갑시다.
아, 잠깐만, 잠깐만.
왜 반대쪽 해야지?
잠깐만.
하자.
아, 큰일 났다.
이런 것까지 해줘야 돼? 어때요?
할게.
시청자들 만족하시나요? 하나만 더. 길게 밀어야 돼. 짧게 밀어야 돼. 길게 밀어야 돼. 오케이, 갔다 오실게요. 이제 forward foot lunge에서 밀어내는 거 한번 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태민이가 대퇴 외측에 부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외측 광근 활성화만 한 번 더 시키고 이제 메인 운동으로 넘어갈 거예요. 무릎 최대한 밀어서 여기서 그냥 런지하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내는 거 최대한. 아, 태민이한테 돈 빌려달라 그런 보디빌더가 있어요.
아니야, 보디빌더 아니야. 고등부 보디빌딩.
고등부 보디빌딩인데 태민이
보디빌더. 저보고 DM 와가지고 아예 모르는 사이거든요. 자기가 뭐 급하게 돈이 필요해가지고 토토로 돈을 벌려고 하는데 돈을 빌려달라는 거야. 바로 차단해버렸어요.
반응도 차단할게요 이것만 보내 계속.
바로 차단할게요 그냥 보냈어요.
차단할게요.
근데 차단하지 말아주세요 그러더라고요.
셋, 넷, 다섯, 여덟인가?
열.
열, 하나, 한 개만 더 잡아놓고 기다려.
아, 우와, 아.
Up! 오케이.
어쨌든 좀 너는 교육 쪽으로 가는 거지.
그런 거 같은데? 몰라, 아직 갈피를 못 잡았어.
근데 일단 그렇게 해야지 뭐.
재상님처럼 할 자신이 없어.
아무도 못해, 재상이 형처럼.
그렇지.
아,
외측 밀려 나와야 좀만 더. 그렇지, 한 개만 더.
아,
아, 그거 좋아요. 다리 괜찮아?
안 괜찮아. 혼자는 이렇게를 못해요, 제가.
그래, 내가 돈을 벌지.
그러니까.
야, 재상이 형님 몸 많이 좋아지셨던데? 그 Y짐에 진짜 몸이 다들 좋아지셨더라고요. 이상한 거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Y짐 가시는 분들이 다 좋아지더라고.
아, 내가 제일 좋아져야 되는데.
또 그 선언이야? 형들 다 밀어버리겠다?
형들 이겨야죠.
<laughs> 메인 운동입니다, 이제.
그러려고 하는 건데.
사실상 운동은 들어간 세트는 지금 이제 3세트 운동한 거고 네 번째 세트예요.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사실 워밍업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본 세트처럼 힘들어요. 몇 개?
속도 보고 결정할게. 8개. 지금부터 6개. 갑시다. 셋. 아래 좀 잡아놓고. 나이스, 좋아요. 가자, 가자, 가자. 2개.
지금은 두 개 맞아. 한 개만 더 하자. 두 개 더 하자. 끝까지. 오케이, 라스트 하나. Good, good. 오케이. 바로 앉아.
아, 오면 아무도 못 버텨요, 진짜로. 이게 혼자 하는 거랑 차원이 달라.
한 번도 못 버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실제로 보면 알지만 두드려 패듯이 안 해요. 개수도 많이 안 하고 무게도 억지로 안 하고.
못 버텨요.
버티면 뭐 할까? 버티면 레슨 5회 무료. 정태민 레슨 3회, 이준호 레슨 3개.
못 버티면 돈 반대로 내야지.
못 버티면 돈 내고.
<laughs>
도전비 20만원. 그래서 궁금해하더라고, 현재 씨도. 건희 형님이 버틸까 못 버틸까에 대해서. 건희 씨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하체 운동에서 토를 해본 적도 없고 소리를 내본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나도 한 번도 못 봤어, 근데 소리 내는 거.
아, 진짜로?
끄끄 정도는 내는데 그래, 나처럼 소리 내는 거 본 적 없어.
아, 끄끄 정도 되지. 저는 사실 원래는 1등 하고 올림피아 가는 상상까지 이미 다 했는데 외국 top contender들 어떻게든 부를 거라고 하셔가지고. 근데 만약에 top contender 불렀는데 태민이가 1등 한다. 그럼 이제 코치 못 바꾸게 이제 딱 계약해야죠. 종이 계약해야지.
아, 안 바꾸지. 근데 올림피아 못 가면 너가 자진해서 그거 해야지. 자진해서 나가야지. <laughs>
세트를 줄일 거여서 9개 똑같이 설정하고 그 다음에 짧은 휴식 기법해서 3개, 3개, 3개 나눠가지고 총 18개를 할 거예요.
아, 하기 싫어. 아.
올림피아 가야지.
이거 재훈 씨면 하겠지?
재훈 씨는 원판 더 꽂을걸?
아, 나는 그거 못해.
Good. 호흡 좋아. 다섯.
아,
Good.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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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가자, 가자, 가자. 길게, 길게. 앉아. 3개 할 거예요. 30 쉬고. 한 번에 많이 하면 위에 뒤에서 부상 위험이 되게 높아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쪼개면 부상 위험이 많이 낮아져요.
아,
그리고 이제 압박감도 많이 줄어드는데 솔직하게 이제 프로 정도 되는 애들은 압박감이 작아질 수는 없기 때문에 볼륨을 더 많이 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들어갈게요.
아, 잠깐만, 잠깐만.
가, 가, 가. 3개, 3개만. 여기. 40초 쉴게요. 40초. 저도 하체할 때 사실 이렇게 이 기법 똑같이 써요. 그래서 지금 무릎이 수술했어요. 여기서. 좋아, 좋아. 내측 너무 쓴다. 무릎 살짝만 더 벌어지면서. 그렇지. Last one, last one. 잡혔다. 이게 얘가 영상에는 좀 큰 게 안 느껴지더라고요.
뭐라고?
영상에서는 그 거대함이 안 느껴지더라고, 잘.
무대에서만 죽으면 되지.
뭔지 프로 나오는 사람 중에 신경 쓰이는 사람 있어?
모르니까.
아, 주현님 나올 수도 있겠다.
재훈 씨 나오면은 안 나가야죠. <laughs> 이번에 텍사스 가신다 그래서 거기서 제발 따오길.
들어갈게.
아, 말 괜히 했다.
아래서 받아줄게, 가. Good. 나이스, 한 개만 더.
4분 쉴게요.
아, 나 소리를 너무 지르나? 아.
옛날에 제가 처음 이제 운동했던 게 웨이트 제대로 했던 게 군대 때였는데 체단장에 가잖아요. 대부분 다 체단장 있으니까. 근데 얘도 그때 내추럴이었으니까 운동을 뭐 얼마나 빡세게 하나 하고 제가 한번 진짜 봤는데 하체 막 해. 갑자기 나 이상해 이러더니 창문 열고 토해. 그리고 또 하체야. 그리고 또 창문 열고 또 토해. 그거를 막 짬고양이들이 그거 먹고 있더라고요 나중에. 그 토.
네, 내추럴이었다고 말하네. <laughs>
그 누구든 너를 내추럴로 생각 안 하지 않을까?
내추럴로 보이면 접어야지.
빨리 나도 수익 내야 되는데 유튜브로. 최대 관건이야. 너가 유튜브 개설하면 이제 채널 여럿 망해. 재상님 그 너 거 나오는 게 조회수가 높긴 해 확실히.
아, 진짜. 이게 내 신음소리가 반이겠다.
사람들 그걸 원해.
아, 근데 진짜, 몇 분 남았어?
1분.
아, 몇 개?
4개씩 6세트 할게요. 4개씩 6세트.
6세트?
4개 하고 15초 쉬고 4개 하고 15초 쉬고 해서 1,
8개 하고 40초 쉬면 안 되냐?
6개 4세트로 할게.
그럼 늘어난 거잖아.
24개 똑같아.
아, 그래?
자, 할게.
아,
그렇게 하기 싫어?
아니야. 돈 벌어야지.
가볍다. Good, 훨씬 좋다. 셋. 여기서. 넷, 두 개 더. 오케이.
어,
지금 다시. 호흡하고 호흡하고. 들어가세요. 슬슬. 가자. 둘. 그렇지. 라스트 한 개, 라스트 한 개. 오케이. 오케이, 걸고. 다섯 다섯으로 줄일게. 가자.
아니야, 여기서 하자.
아, 여섯 다섯 해.
아,
갑시다. 하나, 둘, 둘, 셋, 넷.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잠깐만. 아,
나이스. 지금 부상률 제일 높을 때 집중해야 돼. Good. 아래에서 많이 받아줄게. 가자. 두 개 더. 그렇지. 깔끔하게, 깔끔하게, 길게. Yes. 다리를 올리고 쉬는 게 좋은 게 이 부산물들이 많이 남았잖아요. 찌꺼기들이 이렇게 다리 올리고 쉬면 찌꺼기가 빨리 피가 이제 심장 쪽으로 가기 때문에 더 좋은 원활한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아연이가 좋아하겠다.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 보니까.
돈 많이 벌어다 줘서.
아니야, 돈 준다며.
월급날 1분 만에 0원대 다 보내가지고 <laughs> 필요할 때 보내달라 그러지.
너 그럼 뭘로 생활하냐?
아, 이 스테이지 못해.
해. 갈까?
아니, 잠깐만.
왜 자꾸 잠깐만이야. 사람들이 너무 엄살 피우는 줄 알겠다. 근데 누워, 누워. 눕고 할 거야. 왜 그러면 최대한 광근들을 다 늘려주려고.
의자가 보통 하는 것보다 훨씬 뒤에 있어.
너가 앉으니까 그 기구가 작아 보인다. 근데 뭘 그렇게 비장하게 해. 올려, 올려. 5초. 4, 3, 2, 1. 천천히 내렸다가 네 번 찰 거야. 네 번. 네 번째 하나, 둘. 네 번째 때 기다릴 거야. 4초 동안. 하나, 둘, 셋, 네 번 차. 하나.
네 번째 때 잡고 4초. 하나, 둘, 엉덩이 눌러, 엉덩이 눌러, 엉덩이 눌러. Up! Good, good.
몇 번에.
마지막 네 번.
아,
하나, 무릎 흔들리면 안 돼. 한 번 더. 4초. 무릎 흔들리지 마, 무릎 흔들리지 마. 안으로, 안으로, 무릎 안으로, 안으로. 오케이. 이게 네 번째마다 템포를 거는 이유가 혈류가 네 번째 때 4초 동안 이완을 억지로 시키면 피가 막혀요. 그러다가 이걸 열어주면 갑자기 피가 급속도로 들어오면서 과잉 성장을 잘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진짜 족같 같다. 사람들이 저 운동 가르치는 거 보면은 사과 코치는 뭔데 다른 선수들이 가서 운동 배우냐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글이 잊을만 하면 올라오더라고.
아, 그래서 그거 신경도 안 써, 이제. 옛날에는 자존심 많이 상했는데. 갑시다.
나 진짜 기분 상한다. 진짜 기분이 상해요. 아니,
무릎이 좀 많이 뒤집어지거든? 무릎이 안 좋아. 그러니까 왜 그런 건 아니야.
왜 그러지?
근데 너가 늘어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가고 싶은 건데 잡아줘야 돼요. 넷, 둘, 셋, 넷. 하나, 둘. 두 개만 더 해. 그냥 차, 그냥 차. 두 개 더. 한 개 더. 오케이, 한 개만 더 하자. Up. 오케이.
우리 엄마가 이 영상 보면은 울 것 같은데?
왜?
우리 엄마 나 운동하는 거 울더라고.
아유.
<laughs> 전에 한번 영상 올라왔었는데 보고 울더라고. 얘가 왜 이렇게 힘든 걸 하나 싶어가지고.
나이 제한 걸어놔야겠다, 그거.
<laughs> 진짜 못하겠다. 이게 다 뭐해?
들어가시죠.
뭐하냐 물어봤는데.
이거하고 CC 스쿼트랑 고블릿 스쿼트. 여덟, 여덟, 올려, 올려, 여덟, 올려! 아, 뭐해? 올려! 하나, 둘, 두 번 더 할 거야. 오케이. 나이스.
내가 안 올리고 싶어서 안 올리잖아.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쌤, 저한테 길게 엉덩이 누르면서 들어가, 들어가, 더, 더, 더. 오케이.
아, 이거 못해.
9, 8, 7, 6.
못해, 못해. 나 토할 것 같아, 진짜로.
아니, 오늘따라서 왜 이렇게 그러냐, 너?
오늘따라 그런다고? <laughs> 죽을 것 같은데?
무릎 좀만 더. 그렇지. Up. 오케이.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그렇지. 4, 3, 2초만 더. 2, 1, 하나.
끝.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힘들었어?
너무 힘들어.
하체 도전자들 나오십시오. 태민아, 도전자들한테 한마디 해줘.
근데 돈 걸어.
돈 걸어.
돈 걸면 돈 많이 벌 수 있어.
30만 원에 도전하고 성공하면 레슨 5회.
5회,
어때?
5회를 받는 가치 없나요?
같이 없지?
뭐 나중에 피디님도 한번 해보세요. 5분 컷. <laughs> 진짜로. 다 5분 컷이야, 다. 그 뒤로는 질질 끌고 가는 거야. 이렇게 끝나 그냥? 마무리 인사해.
마무리 인사.
똑바로 서서 해.
어? 아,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 진짜 토할 것 같아. 그리고 전에 했을 때보다 더 힘들어 오늘.